국민의힘의 부산 남구갑 박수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시장님, 저 부산 남구갑 출신 박수영 의원입니다. 우리 오세훈 시장님 비롯해서 사, 이만여 우리 서울시 공직자들 오늘 국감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까마득한 옛날 사무관 시절에 서울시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고향에 돌아온 느낌을 좀 갖고 있습니다. 아, 아까 우리 존경하는 이영 의원님 질의에 답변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오늘 대장동에 관한 거를 시장님께 좀 답변을 얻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희 행정안전위원회가 경기도청에 가서 이재명 지사를 상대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근데 A 질문을 던져도 C로 답을 하고 B 질문을 던져도 C로 답변하고 이래가지고 제가 이해를 못 하시는 건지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잘 알 수가 없는 이런 상황에서 국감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근데 오늘 마침 행정의 달인이신 우리 오세훈 시장님 뵙게 돼서 몇 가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재명 지사가 줄곧 주장한 것 중에 하나가 확정 이익으로 천팔백이십이억을, 이십이억을 확정해서 정했기 때문에 이게 땅값이 내려가서 손해가 안 나는 구조를 만들었다. 그래서 그까지는 본인이 설계를 하셨고, 그 다음에 민간이 이익 갈라먹는 거는 민간이 했기 때문에 나는 모른다. 이렇게 지금 답변을 하셨는데요. 그게 제가 느낀 바로는 이 이재명 지사님께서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만 상정하시고 가격이 올라가 가지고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우는 전혀 상정을 안 하신, 어떻게 보면 무지, 어떻게 보면 밑에 사람들한테 보고를 잘못 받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설계 부분도 잘한 부분, 천팔백이십이억 떨어질 때 부분은 본인이 설계를 하고 이익을 극대화해서 나누는 부분은 민간이 설계를 해서 자기는 잘 모른다. 이렇게 또 빠져나가는데, 시장이라는 자리가 당시 성남시장이었으니까 결과 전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이끌어가야 되는 게 공직자의 책무가 아니냐. 뭐 결재 서류에 빈칸 있다고 자기 이름, 이름만 쓰는 게 결재가 아니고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총체적으로 지는 게 공직자의 자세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질문 드리면은 과다한 이익에 대한 대응이 전혀 없었는데 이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걸 그 과정을 보면 초과이익 환수를 못하게 보통주와 우선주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시장님께서 그 국민들이 잘, 시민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데 보통주와 우선주에 관해서 우선 설명 좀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보통주는 의결권을 가지고 있고요. 우선주는 배당을 좀 많이 가질 수는 있지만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통상의 경우엔 그렇고요. 제가 그런 그 문제점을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도표를 준비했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화천대유 등, 어, 이 민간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이 그 다섯 개 블록을 수의계약으로 땅을 확보를 했죠. 그런데 건설사는 여기 한 회사도 참여를 못했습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건설사는 처음부터 공모 지침에서 배제돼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수사하는 건, 검찰도 이 부분을 아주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은행권은 함께 공모 지침에서 참여할 수 있도록 구조를 짰습니다. 그런데 은행은 부동산을 취득할 수 없습니다. 법규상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까 부동산을 함께 취득할 수 있는 건설회사는 지침에서 배제됐고, 부동산을 취득할 수 없는 은행은 몇 군데가 들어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땅은 전부 화천대유가 권한을 행사하게 됩니다. 지금 질문하신 대로 수익을 다섯 개의 아파트 용지를 사들여서 사업을 한 결과 큰 이익, 사천억이 넘는 이익을 내게 되는데, 민영개발로 분양가 상한제를 회피해서 아까 질문이 나왔던 것처럼 그렇게 해서 또 다른 사천 몇억 원을 벌게 되고, 그러니까 토지를 수용하면서 싸게 수용하면서 한 사천억 가까이 벌게 되고, 또 분양가 상한제를 회피하고 비싸게 분양하면 또 하면서 또 사천억을 이상을 벌게 돼서 거의 일조 가까운 수익을 내게 됩니다. 아, 이재명 지사께서는 나중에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일정 부분 올랐다라는 변명을 자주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 부동산 가격은 꾸준히 오르고 있었던 것이 대한민국 부동산의 현실입니다. 그런 걸 전제로 한다면 처음에 사업 구조를 이렇게 짤 때부터 어, 몇몇 특정 민간 투자자들은 엄청난 이익을 얻는 것이 예정돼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뭐 저보다 설명을 더 잘해 주셔서 시민들이 잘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 결론을 내자면 보통주로 해서 초과 이익이 나더라도 다른 사람들도 가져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부분하고, 건설사들이 들어와서 은행 빼고 나면 화천대유만 남으니까 화천대유만 분양을 받도록 하는 것을 막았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지금 결론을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사업의 경우에는 추후에 누가 이익을 가져갈 건가가 가장 큰 쟁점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사업을 설계할 때부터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았어야 옳습니다. 그것이 이 사업을 관리하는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 의무에 적합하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한번 좀 올려주시면 어제 제가 이, 이게 성남도시개발공사 이사회 여기서 방금 질의 제가 드렸던 보통주 우선주의 문제, 은행은 우선주에는 들어가지만 보통주에 못 들어가는 문제, 뭐 이런 문제들이 전부 결정이 되고 초과 이익이 나도 이 일반 그 우선주에 있는 사람들은 먹지를 못하고 보통주에 있는 에스케이증권과 화천대유만 먹도록 돼 있는 구조를 결정한 날이 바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이사회입니다. 우리 시장님이 변호사시고 또 시장하시면서 개발 사업에 대해서 보고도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이거 한번 내용 한번 보시고 이 뭐 의견 한번 주십시오. 변호사 의견 없었고요. 대비라고 그날 나눠줬고 사외이사단에 사전 보고를 안 했고 이런 식의 보고받으면 어떤 판단을 하시겠습니까?
글쎄요, 뭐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성남시의 사례에 제가 아, 이런 관계, 이런 사실관계를 가지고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들이, 국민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하시리라고, 건전한 상식을 가지고 판단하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